안녕하세요. 프리즘 투자자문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 프리즘 아이알피를 신규 개설하는 절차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알피를 개설하기 위해 먼저 계좌 개설 단계에 진입해주세요. 프리즘 어플을 실행하신 뒤 홈 화면에 신규 개설 탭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신규 개설하지 않고 타 증권사의 계좌를 프리즘으로 이전하실 경우 바로 옆에 계좌 이전 탭을 선택해 주시면 되며, 이전 방법은 위 캡션의 영상을 따라해 주세요. 신규 개설 버튼을 누르면 CMA 계좌 개설로 연결됩니다. 프리즘을 통해 투자를 하시려면 계좌의 종류에 상관없이 반드시 CMA 계좌를 개설해 주셔야 합니다. 이미 CMA 계좌를 개설하셨다면 이 부분은 건너뛰고 일 분 이십 초부터 다시 시청해 주세요. CMA 계좌 개설은 어플의 안내를 따라주시면 됩니다. 약관에 동의해 주시고 개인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 이후 CMA 계좌의 비밀번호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 번호는 이후 타 계좌를 개설할 때 반드시 입력해야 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이후 신분증 인증 단계를 거쳐주셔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신분증 인식이 잘 되지 않는 경우 위 캡션에 첨부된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본인 계좌를 통해 한 번에 본인 인증을 끝내면 CMA 계좌의 개설이 완료됩니다. CMA 계좌가 개설되면 IRP 개설 단계로 넘어갑니다. CMA 계좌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전화번호를 통한 인증이 필요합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보고서와 교육자를 전송받기 위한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 이후에는 연 납입 한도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알피는 납입 한도를 공유하고 있으며 두 계좌를 합쳐 천팔백만 원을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납입 한도가 천팔백만 원보다 적게 저장되어 있는 경우 가능 납입 한도 버튼을 누르면 타 계좌에서 설정해둔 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리즘 계좌의 납입 한도를 확보하고자 하신다면 이미 납입 한도를 선점하고 있는 계좌의 증권사 고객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씨엠에이와 마찬가지로 계좌의 비밀번호를 설정하게 되며 IRP 개설을 완료하게 됩니다. 만약 IRP 계좌를 신규 개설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신다면 프리즘 일 대일 채팅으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도 프리즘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